사 번 보겠습니다. 사 번은 점 세 개를 주고, 점 세 개를 주고, 이 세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라 라고 했는데, 선분 에이비의 길이를 구하고, 일단 선분 에이비의 길이를 구해요. 그러면은 단계 일 번은 일 단계, 그러면 어, 요 공식이죠. 요 공식에 대입을 해서 오 빼기 이의 제곱, y좌표 삼 빼기 이의 제곱. 그러면은 루트 삼, 삼은 구 더하기 일, 일은 일. 루트 십. 요 길이는 루트 십이 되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단계는 선분 에이비를, 어, 선분 에이비를 밑변으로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C는 여기 있고요. C의 좌표는 삼, 마이너스 삼. 그래서 밑변으로 할 때 높이를 구해라 라는 문제인데, 일단은 어, 요 선분 에이비라는 요, 요 직선과 그 다음에 요 씨와의 거리가 바로 높이가 될 거예요. 이 높이는, 요 높이는, 요 높이는 요 직선과 직선과 점 C와의 거리가 될 테니까 에이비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일단 구해요. 그래서 에이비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은 일단 좌표가 하나는 이, 삼이고요. 그 다음에 기울기를 넣으면 되겠죠. 기울기는 오 빼기 이분의 오 빼기 이분의 뒤에서 앞에 거 뺐으니까 이 빼기 삼. 그래서 어, 마이너스 삼분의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 이렇게 되고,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 엑스 플러스 삼분의 이 플러스 삼분의 이 플러스 삼분의 구. 그래서 삼분의 십일. 그래서 양변에 세 배를 하고 정리를 하면 x 플러스 삼 와이 마이너스 십일은 영 되겠습니다. 요, 요 직선과 요 직선이 직선 에이비를 나타낸 거죠. 에이비. 직선 에이비와 삼, 마이너스 삼까지의 거리가 바로 높이 h가 되겠죠. 그래서 어, 높이 h를 구하면 높이는 루트 x의 계수 더하기 y의 계수 제곱 삼, 삼은 구 분의 x에다 삼 대입하고 y에다 마이너스 삼 대입하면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십일. 그래서 그래서 계산을 하면 루트 십분의 십칠이 되겠습니다. 분모를 유리화를 하지 않고 일단 놔둬볼게요. 그래서 아까는 여기가 루트 십. 음. 그리고 답 이제 삼 번은 그럼 삼각형의 넓이가 뭐냐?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밑변 여기 있죠. 루트 십, 루트 십. 그래서 밑변 곱하기 높이. 높이가 바로 요것이죠. 그래서 루트 십분의 십칠을 곱하면 답은 이분의 십칠이 되겠습니다.